거기 시민분.
자, 말씀하세요. 오케이. 자, 다 일어나. 제자리에 일어서서 죽이자, 앉아.
오케이.
죽이지 말자, 서있어. 하나, 둘, 셋. 와, 이들이 마피아다!
의자에 앉아.
야! 야! 다크라 요구르트 마피아다!
근데 막 연예인인데 막 잘못해가지고.
아, 근데 만약에 나랑 하피비랑 연인이야. 근데 마피아가 나를 죽였어. 그럼 누가 나가야 돼?
둘 다 나가야지.
뭐하냐고 지금 이때까지 뭐 들었냐고. 왜 둘 다 나가냐고. 아, 나
나가 나가.
아, 지금 왜 둘 다 나가냐고. 야, 연인이지. 한 명 그 반대쪽이 나가야지. 남자가 죽으면 여자, 여자가 죽으면 한 명만.
아, 오케이.
어?
오케이.
내가 제일 먼저 뽑고 싶다.
나.
너? 심플에 들고 저 멀리 가서 뽑아.
아, 각자 집 가서 뽑으면 되지. 각자 집 가서.
아, 각자 집이 있네. 1, 2, 3, 4, 5, 6, 7, 8 저기 집이 있거든요? 잠깐만, 뭐가 뭔지 좀 보고 가야겠다.
아, 다시 와서 보면 되지 뭐.
아, 그렇네. 다시 와서 보면 되네. 내가 1번.
여기 8번인데?
1번 집.
어디야, 7번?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똑똑한일걸? 아닌가?
와, 엄청 구석이네.
어!
누가 이렇게 길게 써? 이거 마피아야. 길게 쓴 사람 다 마피아야. 알았어?
다 죽여버립니다, 제가. 예? 제가 응? 번째 먼저 죽여버립니다, 이거.
예.
어?
그쪽이 뭔데요?
저요?
설마 이건가요?
아니요? 그쪽은요?
아, 저는 이거라.
내가 볼 때는 하피비 정치인이야.
아, 이 사람이 마피아네. 어? 꼭 굳이 상대방이 좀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 무조건 그냥 어?
너 죽여버린다, 내가.
죽여봐, 죽여봐. 내 경호원 있어.
진짜 경찰이다! 하필 경찰이다. 경호원 했으니까. 아, 아니야. 연인일 수도 있어. 경호원 있다 했잖아, 연인.
어?
남자친구?
다 저는 잠깐만요, 사회자분.
정치인이야. 정치인도 경호원 있는데.
네네.
마피아 연인 다 알려줬나요? 누가 누군지?
지금 알려드리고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우선 내가 볼 때는 이거 걸린 사람 진짜 하루 종일 재미없겠다. 시민.
아, 근데 나 할 말 있어.
뭐?
에?
나 이거 정체 확인하러 왔거든?
뭐?
나 이거 처음에 상자 까고 이거 확인하러 왔는데 도구가 옆에 가만히 있더라고.
어. 도구가?
어?
마피아 앞에?
이 앞에서 처음에 5초 동안 가만히 있더라고.
뭐야, 오이 오이.
아니 보통은 막 요런 데 한번 훑어보고 가는데 달려와가지고 여기 딱 멈춰.
수상해, 수상해.
여기서 딱 멈춰.
민원 신고 넣어야겠다.
생긴 대로 가는구만.
넌 뭐야, 넌 뭐야?
나는 시민.
이거 똥신 하나 걸렸다고?
야, 똥신 걸렸잖아.
야, 또 똥신 걸린 사람 또 누구야?
넌 입만 열면 거짓말이잖아.
잠깐만, 심플이 말고, 야, 잠시 심플이 말고 또 이거 걸린 사람 누구야?
아, 나밖에 없으니까 나밖에 안 나오지.
그런가 보네.
나봐.
자, 정치인 누구야?
나야.
정치인. 정치인 누구야?
나야. 나야.
정치인 하피비야?
나야.
방금 심플님이 그거 정치를 먼저 시작했는데 그런 심플님 정치인 아닙니까?
아, 뭔 소리야. 아니, 나 투표하면 안 돼. 나 투표로 죽는다고. 나 시민이야.
야, 정치인 하피비라고? 야, 그러면 우리 좀 이따가 밤에 투표를 하피비 죽여보자. 정치인.
투표는 낮에. 투표는 낮에 하는 거.
왜 그래? 이 사람 마피아네.
아, 낮에? 아니, 정치인 투표를 안 죽어. 너 해보자.
이 사람이 진짜 정치인이네. 말하는 거 보니까 싸가지가 없어.
<laughs> 세금 내놓으세요, 세금. 예? 세금 뱉으세요. 자, 연인 누구야?
나야.
그래, 그럼 하필 죽여보자. 딴 사람 죽을 거 아니야.
그렇네.
얘들아, 잠깐만 타임. 야, 그러면은 만약에 연인이, 만약에 하피비가 연인이야. 하피비가 투표로 죽으면 딴 사람이 죽어?
그렇지.
형이 죽잖아.
그럼 하필 죽여보자.
나 죽으면 형이 죽잖아.
그걸 말하면 어떡해, 새끼야.
자꾸 죽일라 해.
그걸 말하면 어떡해.
왜 자꾸 죽이려?
왜 자꾸 죽이려 해지?
사람을 잡아.
나 대단한 사람이야. 나 엄청 대단한 사람이야.
대단한 사람.
막 주머니 총 있는 거 아니야?
야, 내 주머니에 뭐 있는 줄 알아? 내 주머니에? 봤어? 야, 다 쏜다.
저도 있는데?
아, 내가 봤을 때 경빈이가 마피아 맞아. 이거 5초 동안 보고 있었다니까.
의사님, 살리면
아니, 왜 여기서 보면
심플이가 정치인이네.
아니, 그럴 리가.
아니, 보면 여기 정치인이 한 두세 명 있어.
아, 여기 내가 볼 때는 정치 꿈나무들이 한 5명, 6명 있네. 내가 볼 때는.
진짜, 진짜 내가 제 똑바로 똑바로 재현해주면서 쭉 달려와서 딱 이러고 있었다니까.
딴 거 봤어 안 봤어? 딴 거 봤어 안 봤어? 딴 거 안 보디?
이렇게 보면 다 보여요. 다 보여.
이거 보고 있다가 갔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야, 첫날에 투표해 마라.
아, 투표 넘어가요.
재미상 해보자. 재미상. 어떻게 하는지 다 모를 거 아니야.
오케이, 재미상.
앉아. 미안하다. 뭐야, 정치인이다.
<laughs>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기호 1번. 제가 말하겠습니다.
네, 말해보세요.
이 마피아는 정열맨이 확실합니다.
오, 오케이.
표정 봐. 딱 봐도 사람 잘 죽이게 생겼어.
정열맨 한 표. 다음.
오케이.
다음.
기호 2번. 저를 뽑아주신다면.
아니야, 그거 아니야.
뽑아드리죠, 뽑아드리죠.
뽑아주자. 나 하비비한테 한 표 나도.
오케이, 저도. 오케이. 아, 저도 뽑아드립니다.
오케이, 총 3표야 지금.
저도 뽑아드립니다.
이거 다 정신이야.
다음. 다음 투표 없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하피비랑 저기 위에 올리죠.
아, 하피비 저기 올라가.
아니, 나를 왜
올라가, 일단 올라가. 일단 올라가세요. 일단 올라가세요.
거기 시민분.
자, 말씀하세요.
오케이. 자, 다 일어나. 제자리에 일어서서 죽이자 앉아.
오케이.
죽이지 말자 서있어. 하나, 둘, 셋. 와, 이들이 마피아다. 야! 야, 다크랑 요구르트 마피아다.
누구야?
야, 다크랑 요구르트 뭐야?
나왔어.
오. 자, 일단은 사페비가 처형 안 됩니다. 자, 마피아님, 마피아님이래. 사회자님, 밥 만들어 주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네,
자, 각자 자기 방 가.
자, 이제 잘 시간, 잘 시간.
내일 만나, 내일 만나.
아위.
자, 누구 먼저 부를 거예요?
벌써 자?
의사분부터 들어오세요.
머리 대자자마자 주우시는데.
당신 누구요? 당신 누구요?
<clears throat> 누구 의사?
의사.
왜요? 형이 의사예요?
나 아니, 나 의사 아닌데. 일단 의사 오라니까 가볼까?
지켰네.
안심하세요.
다음 경찰분 와주세요.
오케이, 경찰 화이팅! 경찰 화이팅! 민주인! 지팡이!
민주 오케이, 지팡이.
다음 마피아 1 들어오세요.
오케이.
1이 왜가 1, 2.
야, 1, 2 둘 다 가야지. 뭐 하십니까? 1, 2 둘 다 부르셔야죠.
1?
1?
1번은 정키라는데.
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여기서 키적 힘을 이용해서.
나나랑 뽀간다.
정치하지 마.
나나랑 뽀간다.
저는 나나랑 나나밖에 안 보이는데? 칼 들고 막
아침이다.
아침이다.
잘 잤다리. 잘 잤다. 여, 오이 오이 안녕하신가?
오하요.
뭐야, 아무도 안 죽은 거야?
오이 오이. 반갑다고.
다 살아있네.
반갑다고.
오, 좋은 아침이야.
왜 안 죽어?
그러면 밤 사이에 죽이고 그냥 오는 거야? 아니면
아니야, 아니 있어봐. 마피아가 사람을 일단 그 사람 이름 말했을 거 아니에요.
그치요.
그 사람 의사가 살렸어요, 못 살렸어요?
죽었어요.
강퇴시키세요.
잠깐만, 이 중에 유령, 이 중에 유령 있어, 유령. 죽은 사람 추방시켜주세요. 추방시켜주세요. 어? 설마? 아니.
다리 다쳤어, 다리 다쳤어.
아니야. 아니야.
죽었어.
야, 어. 아, 누군지 1대1로 말해. 내가 추방시킬게. 누구야?
아.
1대1로 말해. 디코로 주면 내가 추방시킬게. <gasps> 여러분, 간밤에 죽었던 사람은
나 죽으면 경빈이다. 누구야? 나 죽으면 도그다.
제발 누구야?
아니 이렇게 이러면 간다.
그 사람 닉네임이 잠깐만 조용히 해봐. 나 사회자 잠깐, 내가 잠깐 사회자잖아. 얘들아, 잠깐 내가 잠깐 할게.
나 죽으면
그 사람 닉네임이 영어예요. 영어.
그 사람 나 죽으면
그 사람 때 영어입니다, 닉네임.
한명 빼고 다 영어네.
자, 마지막으로 잠깐만 <laughs> 왜 이렇게 시끄러워. <laughs> 잘가.
안돼! 하피비 죽었어! 하피비가 죽었어! 하피비가 죽었어! 자, 그리고 경찰이 마피아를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그는 갔습니다.
못 찾았어요.
안돼! 이 무도한 경찰! 국민 세금 먹고 뭐 하는 거야? 이 무도한 경찰이야! 뭐 할 거야? 자, 자, 이랬다는 거는 의사가 자일했을 확률이 커.
지팡이. 맞아.
의사가 자일했을 가능성이 크네.
이거 돌팔이 의사네, 돌팔이 의사.
자,
아, 근데 나 하나 제보할 거 또 있어.
뭐.
아니, 내가 여기서 3번 집에 들어가 있었다?
응.
근데 7번 집에서 도그가 나오는 발소리가 들렸어.
아이, 정치하지 마! 그게 어떻게 들려?
정치인이다.
와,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을.
야, 그게 어떻게 들려?
마피아 아니면 정치 아니야.
뭐 할 거 있어? 저 한 자리 누구야?
하피비.
하피비야? 아, 하피비였구나. 오케이. 저는 저 한 명 할게요. 예?
캠프파이어다.
심플이, 저 심플이 죽일게요. 제가 얘기할 때마다 사사건건.
아니,
제가 보기엔 시플님은 정치인 같습니다. 투표 올립시다.
그래.
아니야, 나 죽는다고.
야, 근데 정치인은 두 표 아니야, 두 표?
네, 정치인 두 표.
뭐 더 없으면은 또 오늘도 접고요. 뭐 의심한 사람 없습니까?
의심 가는 사람. 아, 내가 말했잖아. 정열맨 의심 간다니까.
아, 근데 나는 오케이, 정열맨도 의심 가지만 아까 누구야? 다크랑 누구였어? 죽이는 거 아닌 사람.
그루트님.
다크랑 그루트 아니야. 어?
맞네. 야, 보라돌이.
야, 가만히 있는데 그냥 죽일 리가 없어, 진짜로. 진짜로.
이건 가능성이 있는 얘기야, 근데.
그치, 솔직히 가능성 있다.
그렇지, 이거는
가만히 있는 사람 죽일 리는 없거든. 다들
합리적 의심이야.
맞아.
야, 그리고 누가 봐도 장난이었어, 그 분위기는. 근데 장난으로 사람을 죽인다라?
맞아.
안 되지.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장난으로 사람을 죽일 수 없어.
맞아. 사람 목숨이 장난이야?
아, 정치인이니까 안 죽을 거 아니에요.
누구?
평.
말 돌려?
하피비?
어?
하피비가 아니야, 정치인은 여기서 안 죽고.
왜
아, 그래서 죽였다?
아,
그래서 네가 하피비를 죽였다고?
투표는 위험하니까.
그래서 하피비가 투표를 안 죽으니까 네가 죽였다는 거잖아.
아, 그런 게 아닌.
뭐야, 그 뜻 아니었어?
난 다크 한 표.
나도 다크 한 표 할래.
나도 다크.
오케이, 다크 반대 때리러.
다크 올라가.
다크 올라가.
만장일치.
자, 목매다세요. 자, 최후의 변론 해주세요.
이게 세상이야.
<laughs> 자, 일어나 주시고요. 자, 다크를 죽이면 앉아, 아니면 일어서. 하나, 둘, 셋. 3대3. 아, 뭐야, 눈치 보고 왜 앉아?
아니.
오케이, 4대2로.
이게 세상이다.
아, 갔어요. 나크도 갔어요. 자, 이제 뭐 어떻게 이제 밤이야?
이 무능한 나라 때문에.
예.
오케이, 자, 각자 들어가세요. 밤 됐다. 좋아요.
불 꺼, 불 꺼.
사회자 이제 잘하는구만. 자, 한 명씩 불러주세요. 또 의사 경찰이었나? 경찰 의사였나? 그리고 경찰이 만약에 죽었어도 오라고 해줘야 돼요. 아시겠죠?
네.
아직 안 밝혀졌기 때문에 말해주세요.
의사 들어와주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의사 자일하지 마라, 심플이.
과연 그는
나 아니야.
심플이 자일하지 마라.
명의사가 될 수 있을까? 과연 명의사?
오, 누가 소리 들려? 누가 막.
야, 누가 뭐 지은 소리 들렸다. 야, 누가 뭐 지은 소리 들렸어. 의사 아직 살아있구만.
오케이.
의사님, 저 잘 부탁드립니다.
의사님, 아, 저
경찰 와주세요. 네, 마피아 와주세요.
오케이.
아, 잠시만요.
마피아 오래. 아직, 잠깐만. 야, 바로 부르면 안 되지. 그 사람 집에 갈 시간 있어야지.
맞아.
경찰 귀갓길에 마피아 만나봐. 애매하단 말이야 이거. 집 가는 길에 만났어봐. 눈 마주쳐도 못 본 척 할 거야? 아니잖아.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는 거임.
애매하지, 애매하지.
바로 그 자리에서 <laughs> 바로 죽일 사람 바로 나오죠?
현행범.
<laughs>
와.
다음.
네.
뭐가 돼야?
마피아 와주세요.
아, 마피아 오래요.
네.
뭐야?
네.
심플이 뭐야?
아니 아무도 말 안 하길래 내가
아, 오케이. 네, 갑니다.
저 사람 마피아야.
잠깐만요.
이거 팩트야. 첫 번째
나는 그거 알아? 여러분 그거 알아요? 저는 호박 귀신을 하던 뭘 하든 저는 한 번도 악당 돼본 적이 없어요.
실제로 악당이.
이번에 될 수 있잖아요.
나는 경찰이라도 됐으면 좋겠었어. 뭐야 마피아 빨리 해! 야!
아니 마피아
빨리 하라고.
잠시만요.
글자
빨리 하시라고요.
네, 밤 사이에 마피아가 번째님을.
위.
안돼! 번째가! 잠깐만요. 그러면은 경찰이 마피아 알아냈나요? 못 알아냈나요?
안녕하십니까.
못 알아냈어요.
와! 경찰 뭐하냐고!
이게 무능해.
야, 그럼 의사 자힐하지 말라고. 어? 야, 의사 자힐하지 말라고. 경찰 뭐하냐? 그리고 경찰 누구야?
아니 우리 지금 5명 남았는데 마피아 2명 다 살아있어.
저기요.
아, 야, 근데 그거 다크 직업 알 수 있지 않나 이제? 아닌가?
죽은 사람 나지 않나?
처형돼서 죽은 사람 직업 알 수 있지 않나?
그렇게 하죠.
오케이. 야, 다크야. 다크가 마피아면 되는 거잖아.
그쵸?
야, 다크야 마이크 잠깐 켜봐. 알면 안 되는 거야? 알면 안 되는 거래.
아, 근데 처형돼서 죽은 사람은 마피아인지 아닌지는 알려줄 텐데.
아, 맞아.
인지 아닌지 알려줘.
아, 그래? 사회자님, 다크 마피아였어요, 아니었어요?
마피아인지 아닌지.
이것만.
다크님은 마피아가 아니셨습니다.
뭐야? 야, 무고한 시민 죽인 사람 나와. 무고한 시민 누가 선동 끌었어?
정키라입니다. 정키라.
아, 근데 우리 중에 다른 생명체 하나 섞여 있어.
뭐?
아, 맞다.
아, 맞아. 야, 그러면은 정열맨 직업 뭐야?
아, 저 할 말 있습니다.
뭐?
뭐.
제가 지금 경찰입니다.
어?
구라야, 구라. 내가 봤어, 구라야.
잠깐, 잠깐 타임.
구라야.
다른 경찰 있어 없어? 이것만 알면 되잖아.
왜냐면 내가 경찰이거든.
어?
그러면 두 명이 누구 직업을 알아봤는지.
야, 잠깐만. 둘 다 와봐. 둘 다 내 앞에 와봐. 둘 다 경찰이지 만약에.
예.
둘 다 무능한 거야. 아니, 못 알아본다고 경찰?
<laughs>
아니, 마피아를 못 찾는다고 두 턴 동안?
아니 내가 번째랑 하피비 형 직업을 물어봤단 말이야.
아니, 그 둘 다 뭐야, 둘 다 죽었잖아.
죽은 사람들이네? 다 죽은 사람들이네?
아니. 아, 그 이제 listen, listen, yo, yo, listen, yo.
오케이.
첫날에 하피비 형을 검사했지.
뭐라고 나왔어?
근데 시민이래.
직업은 안 나와?
그러니까 마피아인지 아닌지를 알려주니까 시민이를 알려줘.
아, 잠깐만. 나 이거 너무 시끄럽다.
그 둘째 날에 <laughs> 번째가 말이 없길래 투표할 때 번째가 말이 없길래 번째를 검사했지. 근데 번째가 죽었어 갑자기.
<laughs> 야, 얘들아, 이 정도면 심플이가 마피아야. 얘들아, 진짜로.
맞아. 죽은 사람만 딱.
얘들아, 얘들아, 이 정도면 심플이가 마피아네.
아, 선동하지 마.
제가 물어본 사람만 죽잖아.
근데 심플님은 시민이었어요. 아, 그 시민이다 아니다만 나오는 거야?
그 시민 아니다만 나온다니까?
그러면 도구님은 그렇게 나와요?
어?
야, 도구야, 너는 뭐라고 나왔어?
저는 무명님하고 키라님 봤어요.
나 뭐였는데요? 아, 시민이다 아니다.
무명님은 시민이다 하고 키라님도 시민이다.
나는. 그치.
이제 여기 둘 중에서 한 명을 해야지.
네, 맞다니까.
아, 야, 잠깐, 타임.
그다음 밤에는 내가 심플님을 봐야지.
야. 야, 고르트, 너는 뭐야? 니 뭐야?
정치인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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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중간중간 투표?
투표?
정치인이 왜 이렇게 조용해?
그래, 니 왜 이렇게 조용해?
맞아.
아, 잠깐.
왜 이렇게 조용? <laughs> 뭐야, 이거? 야, 그러면은 한번 해보자. 너 진짜야? 어딨어?
여기요.
어떻게 해봐라, 얘들아.
일단 정치 확인.
정치 확인부터 하자. 이거 거짓말 수도 있잖아.
잠깐만, 형 직업 뭐예요?
우리밖에 없어?
진짜 형 직업 뭐예요?
나 똥신 걸렸다고, 똥신. 이거 나와봐.
아, 솔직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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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봐.
야, 똥신 사람 나와.
솔직하게 말해봐.
똥신 사람 나와. 똥신 나와봐. 없잖아. 나 진짜 똥신이야.
아, 나 뭐 알 것 같아. 솔직히 말해봐, 진짜?
나 똥신이라니까? 야, 그럼 이렇게 하자. 내가 만약에 마피아잖아? 어?
네.
그럼 내가 너 돼지갈비집 데려가지고 만약에 내가 똥신이다. 그럼 너가 나 사줘.
똥신이 아니면 어떡할래?
아! 아니면은 아닌 거지. 마피아냐 아니냐.
<laughs> 뭐야? 아, 뭐야?
아니 근데 봐봐. 내가 마피아가 아니면 이렇게 거짓말할 이유가 없잖아. 맞잖아.
네, 아, 뭐야?
아니 봐봐. 아니 얘들아, 이거 어그로 끄는 거다. 얘들아, 이거 선동이야 진짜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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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지금
아니 내가
내가 요구 구라야, 요구 구라야, 요구 구라야. 내가 요구르트 구라치는 거야.
왜? 뭔데 요구르트?
봐봐. 연인이 아직도 안 죽었는데?
어?
마피아 아무도 안 죽었어.
아 그렇네.
그럼 마피아 연인만으로 4명이 남았어.
아 그렇네. 너 연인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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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연인이란 게 아니라.
너 뭔데?
<laughs>
아, 맞잖아, 경찰이라니까?
경찰 맞나 본데. 너 뭔데?
일단 둘 중에 한 명은 거짓말 쳐.
저 경찰이라니까.
야, 거짓말 제쳐놓고 정치인부터 확인하자.
도구님이랑 시블리.
정치인 지금 바로 확인 가능하잖아.
아, 정신 없어, 지금 정신 없어. 아, 지금 시민을 아껴야 돼. 먼저 listen, listen.
너 정치인 맞아 아니야?
맞아요.
야! 야 잠깐만. 야 심플이랑 너네 세 명 뭐야?
짰네, 짰어.
아니, 연인이 안 죽었는데 어떻게 연인이 남아있어? 어, 없어. 이들 연인이지, 뽀 둘이 연인이지. 봐봐, 색깔도 똑같아.
<laughs>
자기 나 무서워. 제가 나 자꾸 노려봤어 아까부터.
<laughs> 어, 그러면은 난 경찰이지. 그럼 마피아 누구야? 이 둘이네.
내가 밝힐게. 나 연인이야.
뻥치네.
아니, 나 맞아.
너 뭐라고?
나 연인.
뻥치네. 이제 공개한다고 연인을?
이제 공개한다고?
아니, 키라님 그런 게 있어요?
아니, 공개를 해도 이득이
마피아가 죽이.
야 닥쳐 더러운 놈아.
없잖아.
어쩐지 너네 집 갔을 때 더러운 냄새 내가 난다 했어 안 했어? 그 더러운 냄새가 이놈이었네. 어? 갑자기 공개 연애를 선언한다?
뽀 나랑 뭉쳐.
연애예요?
어?
아니, 저 둘이 그거라니까?
마피아가 마피아를 죽일 수 있어요?
죽일 수 있지.
죽을 수 있지. 어 뭐야 너 왜 그런 질문해 갑자기?
어?
어? 죽였나봐.
야 봐봐, 얘 정신, 야 얘 정신 아니면 바로 죽는다니까 저기서 진짜로?
아니, 우리가 그냥 이 둘 중에 리스크를 한번 지고 죽이자.
어. 아 누구랑? 도구랑 심플이?
거짓말 치잖아 지금.
아, 진짜, 내가 봐봐. 상황 종합 봐봐. 정열맨이 뛰어와서 이거부터 봤다니까?
아니, 이렇게 하면 두 개 다 보여요. 경찰.
뻥치마, 뻥치마.
잠깐만. 야 그렇게 약간 솔직히 일리는 있다. 솔직히 바로 옆에 경찰 있어서 일리는 있다. 솔직하게 여러분 시청자분들 솔직하게 이렇게 왔는데 경찰 보고 있을 수도 있어.
아니, 근데, 아니, 이 앞에 와서 굳이 이걸 본다고? 이 앞에 와서 쓰지.
아니, 이렇게 하면 세 개나 다 보인다니까요?
가능성 있는데?
솔직히 가능성은 있어. 솔직히 가능성은 있다.
아니, 곁눈질로 굳이 본다고?
처음부터 날 열심히 하는 것부터.
<laughs>
<laughs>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아니, 아니, 저,
올려! 야, 올려! 야, 문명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앉으세요, 여러분. 자, 앞에 앉아주세요.
아니, 아니.
자, up and down에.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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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라가.
아, 자, 나 일단 심플이 한 표.
올려, 올려.
아, 잠깐만, 잠깐만.
남편.
자, 잠깐 앉아주세요.
아, 저도 심플 한 표.
자리에 앉아, 최후의 변론 때 가세요.
올라가, 올라가.
자, 심플이 죽이고 싶은, 심플이 저기 처형 때 올리고 싶은 사람 일어서. 가세요.
아니, 경찰이야. 나 경찰이야.
가서 말해, 가서 말해. 자, 말해주세요.
아니, 억울하옵니다.
아, 잠깐만, 얘들아. 목 조이는 소리가 아니야, 이거.
어.
아, 리얼리티 좀요.
리얼리티가 앞에 두 명은 했는데.
안 쫄리나봐.
자, 죽기 좋은 날씨다, 지금. 아, 좋았어요. 아, 자, 심플이 뭐 다 죽이는 거 동의합니까? 하나, 둘, 셋.
네.
오케이, 야, 다음. 있어봐. 이번 심플이 일단은 야, 너 누구누구 알아봤다고, 나랑.
나.
명님.
나 그루트 다음에 알아봐봐.
알겠어요.
이게 도구님 죽으면 여기고, 우리 둘 중에 한 명 죽으면
그 도구. 그치, 우리 둘 중에 한 명 죽으면은 도구가 그거야. 마피아야.
그렇지.
근데 이 둘 중에 한 명이 죽으면 둘이 싸우던가 하겠지.
자기가 자기를 죽여. 아름답게 끝내자.
밥 만들어주세요. 잠깐만, 이거 아, 일단 의사 그 뭐 불러주세요. <clears throat>
네, 의사부터 와주세요.
빨리빨리 합시다. 빨리빨리. 이거 시브리 진짜 죽었네. 근데 메이플 토크라고 적어서? 뭐야, 그럼 여기다가 내가?
네. 다음 경찰 와주세요.
네.
<laughs>
뭐 경찰 뭐야, 경찰. 야, 도구 진짜 경찰이야?
뭔가 이상하다.
갑자기 네 이러네.
아이고, 마이크.
뭐야, 쟤 진짜 그 심플에 거짓말 친 거야?
우리 둘 중에 죽을 것 같다.
야, 문명아 살아서 보자.
아, 내일 보자.
나 심장 떨려. 나 진짜 무서워. <laughs> 여기 너무 무섭다.
네, 마피아 와주세요.
내 동료는 어딨나? 내 동료는 어딨나? 어딨나? 빨리 와라, 내 동료!
연기.
내 동료는 어딨나? 아도나? 나 혼자 이름을 적으면 되나? 그래, 누구를 죽일까? 나는 그루트를 추천한다.
나도 요구르트님이
그루트 죽여주세요.
네.
네. 나, 가?
어?
나, 가! 이 새끼야.
자, 아침 해주세요. 야, 시민 어딨어?
아, 잘 잤다.
야, 어딨어, 무명이. 나와. 우리가 첫날에 하피비를 죽였어, 분명. 아니, 첫날에 널 죽였어. 근데 하피비가 죽더라?
맞아, 맞아. 왜 안 죽어?
우리 그때 알았지, 네가 연인이란 걸. 나와라! 우리 그때 알았다. 처음에 우린 널 죽였다. 근데 왜 네가 살아있는 거야?
여기 있구만. <laughs> 여기 있구만.
어? 왜 네가 살아있는 것이야?
여기 있구만.
우리는 분명 널 죽였는데 왜 네가 살아있는 것이야? 어?
예, 예.
선택권을 주겠다.
전 아무것도 몰라요.
모를 수밖에! 이 자식아.
전 아무것도 몰라요.
나 좋았어, 정열매. 초반에 누가 마피아 그 쳐다보래. 어?
어!
누가 이거 쳐다보래, 해골 초반에. 너 때문에 심플이 총이 얼마나 좋은지 난, 너?
내 말 맞지? 내 말 맞지?
야, 심플이, 야, 근데 심플이가
나도 놀랬잖아.
아니,
나 왜 조사 안 한 거야?
저 시민이었는데요?
어?
제가 경찰인데요?
뭐야! 심플이 개사기꾼이다.
뭐야?
개반전이잖아.
야, 뭐야!